자, 요번 판도 폴리포이드 토스전인데 전판 같은 경우는 내가 가스러시를 당했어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이 pylon 서치하고 엄청 빠르게 서치가 왔는데 one search가 됐고 나한테 가스러시를 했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운영하는지 설명을 해드렸고, 자, 요번 판은 어, 좀 다르게 해볼게요.
Not enough minerals.
최대한 가스러시 안 당하는 쪽으로 한번 해서 어, 초보용 토스전 강의를 하겠습니다. 근데 전판도 보기는 좀 어땠어요? 손, 손 좀 적당히 느리게 했거든? 따라하기 쉽게. 뭐 어지럽거나 그런 건 없었죠. 자, 굿서플, 아이고, 굿서플. 요번 판은 팩더블 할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서플 완성된 걸로 barrack 짓습니다. 자, 그리고 나온 요거 일꾼 있죠? 십이 자 나온 일꾼 갖다가 서치를 갈 거예요. 서치. 가스는 십이 점 팔. 아. 자, 내가 서치를 참 빨리 나왔는데, 자, 요것도 포인트, 이거 포인트야. 자, 내가 십이에 서치가 나왔죠. 근데 probe를 여기서 만났어. 근데 상대방이 다섯 시가 아니네? 그럼 뭐야? 상대방이 서치를 엄청 빨리 나온 거죠? 그 말은 전진 게이트 또는 빠른 초반 압박이 의심이 된다. 그거를 머릿속에 염두하고 있어. 자, 만약에 내가 일곱 시를 갔는데도 일곱 시에 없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면은 열한 시에서 다섯 시에 뛴 걸 수도 있고, 자, 없네요. 아니면 센터에서 게이트 짓고 다시 갔다가 나 찍은 걸 수도 있어. 자, 맞죠? zealot? 자, 초보용이니까 일꾼 네 마리 끌고 나와서 막는 거 할게. 자, probe, probe 잡으세요. Probe. 자, 막아줘요. 이렇게. 컨트롤 따로 안 할게.
자, 전진 게이트네요. 자, 이럴 때 초보자분들, 아, 잠깐만, 아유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탱크 찍고, 자, 일꾼 세워놔요. 어. 자, 코어가 올라갔네. 자, zealot이 안 보이지? 자, 벙커 박아, 이렇게. Zealot 피 없다, 이거 잡자. 어, 뺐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아무튼 좋은 정보 하나 얻-, 얻었죠? 어, 상대가 서치가 엄청 빠른데 서치하다가 만난 probe가
Not enough minerals.
나온 방향에 간, 갔더니 어, 뭐야, 상대방이 그 자리에 없어. 그러니까 전진 게이트를 의심할 수가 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막는 거랑 어느 정도 아, 올 것 같다라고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랑은 달라요. 막는 거, 막는 게 차원이 달라. 자, 일단 siege mode 해줄게. 초보용이니까. 이러고, 자, 아카데미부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에스에스 일 엔제트 원지훈님 왜 이제야 왔어요?
Not enough minerals.
앞마당 command 천이백오십. 천이백오십일 때 일꾼을 딱 보내. 봐봐요. 그러면은 딱 캐고 돌아갈 때 command가 터져요.
Research complete.
그죠? 자, 이러면서 투팩. 그리고 앞마당 가스 파면서 스캔 다세요. 그리고 vulture 하나 찍어줘. armory도 짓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스캔 안 쓸 거야 지금 바로. Dark Templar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배제를 할 수가 없어요. 잡아주자 이거. 바로 나머지는 본진 방어. 골리앗, 어, 아마, armory 완성되면은 골리앗 찍고 골리앗 사업하고 공업 이런 거 잡아주고. 자, triple 안 먹었네요 일단은.
Add-on complete.
여기도 한번 가보자. 자, 스캔이 많지. 두, 네 방 있잖아 총. 이럴 때 한번 뿌려봐요. 자, 아둔 올라갔어. 삼 게이트야. 멀티도 지금 먹었네. 그러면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상대방의 병력 규, 규모를 봐야 돼. 자, 삼 게이트 총 사 게이트지. 사 게이트인데 앞, 앞마당에 dragoon 한 개야. 자, dragoon 오지. 이거는 뚫을 수 있는 의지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멀티를 안 가고 팩부터 늘릴게요. 팩부터 서플 지어주고. 자, 맞죠? 뚫을 수 있다는 의지가 있다 그랬지? 이럴 때 그냥 다 데리고 탱크는 dragoon만 찍어요. 그냥 우, 우클릭으로 찍어요 이렇게. 어. 그냥 막았죠? 아, 풀! 어, 죽으면 안 돼. 다행이다. 자, 막았어요.
Upgrade complete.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판단해야 돼, 테란이. 내가 그냥 단단하게 갈 거야? 아니면은 뭐 장기전 갈 거야? 이런 거 생각을 해야 돼. 업테란 갈 건지. 자, 그 판단을 어떻게 내리냐면은 상대 병력 규모를, 규모를 봐야 돼. 자, zealot밖에 없지. 그지, 지금. 그럼 나가면 돼요. 나가면서 팩, 어, command 지으면 돼. 나갈게. 탱크, 탱크 이거 고쳐주자. 랠리 포인트 바꿔주고, 서플 지어주고. 자, 나가요. 천천히 나가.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나가면서 멀티. 자, 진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스캔 때려보고 천천히. 자, 밑으로 뺐네요. 옵저버 잘라주고. 자, 여기서는 테란이 급할 필요가 없어. 자, 천천히 가, 천천히. 이렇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자, 컨트롤 해주고, 탱크 맞는 것들 repair 해주고. 자, 이렇게 막았지. 그러면 옵저버 잡아주고. 옵저버를 잡으면은 밑에 있는 dragoon이 못 나오겠지. 그쵸? 자, 그러면 밑에 dragoon 신경 안 써도 되지? 자, dark 나왔네요. 자, mine 깔자. 어, 올라가자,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 깔어. Repair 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two armory. 그리고 육 팩. Triple. 봐봐, 옵저버 잡아두니까 dragoon 내려다 죽지. <clears throat> 이래서 옵저버 커트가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저렇게 내가 이제 항상 늘 얘기하는 거 있잖아. 상대방 게이트 숫자 보면서 멀티를 갈지 팩을 갈지 생각하라고. 근데 상대방이
Add-on complete.
triple도 늦게 하는 걸 내가 확인했고, 사 게이트인데 zealot이 발업이 돼 있어. 그리고 앞쪽에 dragoon이 아예 없어. 그래서 내가 무조건 들어온다 그랬죠? 근데 정말 들어왔지? 근데 그걸 막고 잘 막기만 하면 이긴 거야. 못 막겠다 싶으면 그냥 일꾼 다 데리고 나와요. 이렇게 다 데리고 나와서 zealot만 못 붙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zealot 못 붙게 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막고 진출해도 되고 멀티 먹어도 되고. 어. 일단은 상대방 게이트 숫자 보고 내가 factory부터 먼저 늘린 다음에 나갔잖아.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뭐 하는지에 대해서 맞춰서 하기에 좋은 게 아카데미 운영이에요. Turret으로 운영을 하면은 물론 좋지. 뭐 reaver 같은 거나 뭐 드랍 같은 류 같은 거 견제 같은 거 온다고 치면은 방어하기 좋잖아. 단점이 뭐냐면 내가 만약에 스피드 vulture나 뭐 선마인 vulture나 vulture 운영을 늦게 할 거라면은 상대방이 뭐 할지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지. 불안하고. 그리고 터렛을 초반에 너무 많이 둘러버리게 되면은 또 손해기 때문에 좀 안 좋아요, 스타트가. 그러니까 게임이 져있다는 얘기가 그런 거야. 아시겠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어, 이거는 만약에 나 타이밍, 타이밍을 나가서 만약에 막혔다고 쳐봐. 막혀도 운영이 가능해요. 왜냐면 일꾼 엄청 많아. 일꾼 엄청 많고 일 업 찍었고 팩토리 다 늘어났어 이미. 늘리고, 늘리고 있던 상태였고 트리플도 있고. 그 만약에 나갔는데 어? 잘, 잘 나갔어. 그러면은 내가 말했죠? 너무 급할 필요가 없다. 옵저버를 자를 수 있으면 잘라주고, 만약에 상대방의 dragoon이 여기에 있었다? 그러면은 마인만 이렇게 깔아주고 밑에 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앞마당만 신경 쓰라고. 이거 리플 빠르게 볼게. 이거는 굳이 이거는 내가 하면서 설명이 잘 된, 잘 된 것 같아. 그쵸?
나물 뜯어가 이제. 나도 비벼 먹어 이렇게 하다. 나물 거. 아 이거 뜯어.
토스가 여 상황에서 안 들이받고 테란 입구 쪽에 진치면서 내 삼멀 저지하고 자기는 멀티 늘려가면 어떻게 하나요? 자, 그래서 내가 상대방 게이트 숫자를 보라고 했던 거예요. 일단 그 상황, 상황 나오면 내가 말씀드릴게.
버섯 비벼 먹으려고 그러는데
좀 넘길게, 초반에. 아, 여기서 내가 또 포인트, 포인트 알려줬죠. 봐봐, 나, 나도 서치가 진짜 빠른 편이야, 이거. 십이에 나간 거야. 십일 점 팔 정도?
먹었나 봐.
저그전처럼 서치를 나갔어. 자, 근데 내가 만났지, 여기서 probe를. 어, probe를 만났지. 근데 내가 여기 올라갔어. 어? 근데 왜 없지? 내가 말했잖아.
저기는
없자, 없다고. 내가 여기 딱 가서 없자마자 내가 한 말이 뭐예요? 아, 나도 서치가 참 빠른 편인데 토스들, 토스도 서치가 참 빠른 편이다.
늦어서 아홉 시 넘어서 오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에 올, probe를 여기서 만났는데 여기 다섯 시에 가서 만약 다섯 시에 없다 그럼 내가 전진 게이트 의식, 의식하라 그랬지.
오는 생각을 못했네.
딱 올라가자마자. 그리고 내가 여기 갔는데 일곱 시까지 없다?
아니 오늘 혹시 오나 하고
그러면은 바로 내가 대비하라 그랬죠?
전날에 다음날 걱정 막 인사했는데
음. 이거를, 이거를 이제 대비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커.
나도 전날로 하라고도?
그러니까 의식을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그 차이가 큽니다.
와가지고
음.
아, 딱 질러 오잖아.
안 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상대가 사업을 안 돌아가는 걸 내가 확인했어. 늦게 돌아갔잖아. 그래서 앞마당 간다는 걸 내가 파, 파악을 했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이 zealot만 쫓아내면은 나도 충분히 앞마당 갈 수 있겠다는 판단이 쓴 거야. 그래서 앞마당을 가고
그러니까 엄마
넘길게요. 뭐 여기까지는 똑같아.
된다고 된다고 연락이 왔대.
아, 이러면서 아카데미 가지고.
제일
자, 여기 이 부분일 거야. 드라미스님이, 아, 스캔은 바로 안 뿌립니다. 늦은 dark templar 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안 뿌리고 이 vulture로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항상 vulture 한 마리 빼라 그랬지.
내가
자, 드라미스님 말씀하신 게 아마 이쯤일 거예요. 그죠? 내가 스캔 차고 스캔 뿌렸을 때 여기, 여길 거야. 잠깐만 끌게 이거 화면.
고추 중화해서
자, 확인했지? 자, 트리플 이제 먹었고 칠 분 삼십, 사십 초에 먹었어. 진짜 느린 거야. 그리고 보니까 게이트웨이 세 개 있었고 상대방 전진 게이트였으니까 네 개.
아까 떡 안 살려다 인정이 얘기하시더라고.
그쵸?
그래갖고
뭐 다른 추가적인 건물이 없었어.
인정이 반 남겨가셔서 어머니
아둔만 있어. 그래서 게이트웨이가 네 개고 여기서 만약에 발업 zealot이 나, 나한테 뛰어온다고 가정을 해봐.
된다니까.
그럼 내가 이 투팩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막기, 막, 막기 힘들어. 안 그래도 골리앗 찍었거든.
거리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돈 사백 원 있는 것 같다가 command가 아닌 팩토리를 늘렸죠. 네 개. 내가 딱 스캔 뿌리자마자 바짝 말했잖아. 어? 이거 상대방 뚫을 것 같다고.
근데 잔뜩 고기
그리고 내가 앞마당에 스캔을 뿌렸는데 병력이 아무것도 없어.
사다 놓고 잊어버렸어.
응? 그러니까 일단 대비는 하는 거야. 아, 오겠구나. 머릿속에 인지를 해놓고 막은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봐봐. 이걸 미니맵에서 빨리 후다닥 지나가는 걸 내가 봤잖아. zealot이 뛰는 거. 근데 여기서 발업 zealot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늦은 타이밍에 트리플 늦게 먹은 토스가 여기에 진치, 그냥 가만히 진치고 있는 토스는 없거든요.
그랬잖아. 장어 같은 거 그런 거 먹으러 다녀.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들어와. 근데 드라미스님이 말한 것처럼 혹시나 여기다 진치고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 스캔 갖다 확인해야지. 어, 뭐야, 상대방 테크 탄 것도 아니고 옵저버, 옵저버 기지도 간 게 아니야.
머리 하러 가면서
어? 이거 이자 간 거잖아요. 그죠?
잘못된 거
자, 그러면은 상대방 병력을 찾아야겠지?
먼저
그럼 내가 여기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팩토리부터 늘린 다음에 command 간다 했잖아.
먹고 송이한테 없냐 그러더라.
그러면은 여기다 앞에다 뿌려보면 돼요.
없다고.
뿌려봐서 드라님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쫙 있다고 치면은 이 barrack 띄워가지고 언덕 탱크 해놓고 낚아먹기식을 가는 거야. 이 탱크 세 마리를 여기다 까는 거지. 여기다 두고 포를 때려.
어, 포를 때려서 쫓아내면 돼요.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여섯 개, 여섯 개 늘리고 나, 딱 나가면 나오면 돼. 봐봐, 딱, 딱 오잖아, 이렇게. 솔직히 여기서 게임 끝난 거야. 어, 잘, 이제 끝났어.
이런 건 한 번도 못
이거 딱 내가 막자마자 뭐 했어요? 스캔 갔다가 상대방 병력 규모를 확인했지. 테크는 뭐 올라갔고 게이트는 몇 개고. 근데 상대가 게이트가 아직 네 개였고 테크 트리가 올라갔어. 그럼 병력이 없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간 거예요. 자, 여기서도 내가 스캔 때려서 이거 옵저버 잡았지. 그리고 밑에 병, 밑에 dragoon 있는 걸 내가 봤지. 그러니까 옵저버 잘라놓고 마인 갖다만 해놓고 정면만 집중하는 거야. 어차피 이거 dragoon observer 없어가지고 못 내려와요. 오다가 죽어요, 마인에. 어, 봐봐, 죽잖아. 못, 못 내려오잖아. 그죠? 정면만 신경 쓰면 된다. 이러면서 팩토리 더 늘려주고 늘려주고 일 업 찍고 운영하면 돼요.
몇 개만 왜?
어, 그냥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돼요. 팩토리가 똑같으면은 테란이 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유닛이 나오는 시간 자체가 dragoon이랑 탱크랑 똑같긴 해. 똑같아, 나오는 시간이. 근데 vulture가, vulture가 더 빨라요.
그러니까 약좀 사오지.
음. 웬만해서는 진짜 개같이 싸우는 거 아닌 이상은 똑같은 게이트 숫자 여덟 개 대 팩토리 여덟 개잖아. 테란이 이겨. 왜냐면은 토스는 일단 맞고 시작하거든, 탱크 때문에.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 토스는 테란보다 아무리 못해도 게이트가 두 배는 돼야 된다고, 최소. 그래야 병력 교환이 된다 하잖아. 어. 이것도 영상 올릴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 댓글 남겨줘요.